어제까지는 괜찮다가 오늘은 힘들어 죽을 것만 같고 별반 다르지 않은 일상인데 왜 이렇게 마음이 흔들리죠? 괜찮아? 물으면 괜찮다고 대답하지만 진짜 괜찮으신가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는 센스 아시죠? 엄마는 한겨울에도 찬물로 빨래를 하셨다. 괜찮냐는 물음에 엄마는 괜찮다고 하셨다. 아빠는 치킨을 사오셨다. 4명이나 되는 아이들은 제 몫을 뺏길까봐 정신이 없었다. 배가 차오를 때쯤 아빠에게 물었다. 아빠는 왜 안 먹어? 아빠는 배불러. 안 먹어도 괜찮아. 나는 어른이 되었고 멀리서 직장을 다녔다. 부모님은 나에게 괜찮냐고 물었다. 나는 괜찮다고, 정말 괜찮다고. 부모님이 걱정하실까봐, 신경 쓰실까봐. 어른이 되면 거짓말이 늘어난다. 실은 전혀 괜찮지 않은데 괜찮다고 말한다. 오랜만에 친구와 통화를 했다. 하는 일은 잘 돼? 그냥 그래. 건강은 어때? 그냥 괜찮지. 가족들도 잘 지내고? 뭐, 그냥 그렇지. 행복하게 잘 살고 있네. 다 괜찮으니. 사람들은 습관적으로 안부를 묻죠. 요즘은 어떤지, 별일은 없는지. 그럼 또 으레 대답합니다. 그냥 그렇다고, 그럭저럭 잘 지낸다고. 그런데 정말 다 괜찮나요? 저는 아니더라고요. 살면서 이런저런 일이 생기는데 어제까지는 괜찮다가 오늘은 힘들어 죽을 것만 같고 또 어떤 날은 웃기도 하고 감사하다가도 별반 다르지 않은 일상인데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될 것 같고 나의 삶에 만족하지 못한 날들이 많더라고요. 또 괜찮지 않은 날들이 지속되기도 하더라고요. 그런데 왜 괜찮다고 말하는 걸까요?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 상황과 무책임한 위로에 지치기도 하고 딱히 해결 방법이 없는데 걱정 끼치고 싶지 않아서 때론 괜찮지 않다고 인정하기에 자존심이 상하기도, 그래서 남들도 나와 같다고 다들 그냥 그런 일상을 보내고 있다고 스스로를 위로하지요. SNS에 나오는 모습처럼 여러분은 언제나 그렇게 멋지고 행복하기만 한가요? 그 모습이 당신의 진짜 모습인가요?
인생이 날마다 그렇게 향기롭기만 하던가요? 그렇지 않죠. 어떻게 인생이 항상 괜찮을 수만 있겠어요. 그리고 어떻게 항상 힘든 일들만 가득하겠어요. 다들 그렇게 때때로 힘들고 때때로 괜찮게 사는 거겠지요. 그러기에 나만 힘들다고 괜찮지 않다고 뒷걸음질 치지 마세요. 현실과 마주하고 마주한 현실에서 나답게 고민하는 걸 멈추지 않았으면 해요. 나다움만 잃지 않는다면 무엇을 선택해도 괜찮을 거예요. 자신을 위한 가장 현명한 선택이 될 테니까요. 어찌 보면 우리는 대단한 사람입니다. 죽겠다, 죽겠다 하면서도 아직 죽지 않았고, 망했다, 망했다 하면서도 아직 망하지 않았고, 끝났다, 끝났다 하면서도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요. 대단한 일을 하지 않았더라도 대단히 잘 견뎌낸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